대한민국 경제의 심장을 뛰게 하는 힘. 소상공인 모두가 잘 사는 길은 없을까요? 치열한 골목상권 시대. 소상공인 협업 활성화 사업은 함께의 힘으로 경쟁력을 더하며 모두가 잘 사는 세상을 바랍니다. 이천십삼 년 출범 이래 소상공인 협동조합을 대상으로 다양한 사업을 진행해왔는데요. 개별 기업의 한계를 극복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역량을 키웠고, 전방위적인 판로 개척을 지원하며 실질적인 매출액을 상승시키는 한편 협업 아카데미를 통해 단계별 협동조합 모델을 육성해왔습니다. 함께의 힘을 믿는 십 년의 여정은 더 큰 가능성의 미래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하나로 뭉치면 할 수 있구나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공동사업과 판로 지원을 통해 공동 브랜드의 자생력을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지역도 살리고 문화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소중한 지역 상권을 지켜내며 지역 활성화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함께 모인 시너지로 탄생한 사업 모델.
이제 더 크게 도약합니다.
소상공인의 무대를 확장하며 성공적인 신산업 모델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의 우수 사례를 발굴하고 확산하며 소상공인 동반 상생의 새로운 기준을 세운 오늘날. 이천이십오 년 지원 사업은 기존 사업의 보완점을 개선하고 강점의 고도화를 지향합니다. 소상공인 협동조합에서 소상공인이 오십 퍼센트 이상 구성된 오 인 이상 협업체로 지원 대상을 확대하고 상권형, 산업형, 조합형으로 지원 유형을 확대, 개편하며 협업 아카데미의 권역화 운영으로 협업 기회를 확장합니다. 이와 함께 판로 지원 체계를 개편하고 다양한 정책 사업과의 연계 지원과 해외 진출 지원을 강화하며 사업 성과 확산과 면밀한 사후 관리로 소상공인 여러분께 더욱 큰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혼자서는 어려워요. 하나로 뭉쳐야죠.
같이 함께
힘을 모아서 소상공인의 새로운 희망입니다.
협업으로
함께하는 성장의 가치, 소상공인의 희망, 소상공인 협업 활성화 사업의 여정은 계속됩니다.